사 차 산업혁명이 가속화되면서 헬스케어 시장은 불멸의 산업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천이십 년 노령화 지수 백사십팔로 예상되며 이는 전세계 평균보다 세 배가량 높은 수치입니다. 글로벌 헬스케어 시장 규모는 십일조 오천억 달러, 국내 시장 규모는 백이십오억 달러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리얼 디자인 테크는 세계 최초로 사이클 안전운동 장치인 얼티레이서를 개발하여 기술, 사회, 문화적, 경제, 산업적 부분에서 패러다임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얼티레이서는 사이클 롤러 위에서 자전거를 주행하면서도 넘어짐을 방지할 수 있고, 이축 수평 주행 롤러로 인해 주행 중 운전자의 주행 방향에 따라 롤러 위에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얼티레이서는 게임, 운동 콘텐츠를 활용하여 헬스케어 시장과 게임 시장을 하나로 묶는 플랫폼이 될 수 있습니다. 게임 콘텐츠는 시니어 세대에게 치매를 예방하는 효과적인 방법으로 활용되지만 청소년이라 할지라도 장시간 게임이 어렵고 게임 시간을 늘리는 것은 운동량 증가로 인한 체력 증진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얼티레이서의 게임 콘텐츠는 새로운 광고 생태계를 만들어냅니다. 콘텐츠 속 구현되어 있는 도로 표지판, 건물의 외벽 및 옥외 광고판 등을 활용해 새로운 광고 생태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리얼 디자인 테크는 얼티레이서 플랫폼에서 생성되는 민감 데이터들을 관리하기 위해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하고 이를 활용해 암호화폐 산업으로의 진출도 검토 중입니다. 사용자는 얼티레이서의 암호화폐 채굴 프로그램을 통해 채굴한 암호화폐를 블록체인 지갑에 보관하면서 리얼 디자인 테크와 협약된 다양한 곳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얼티레이서는 차별화된 채굴 방식으로 암호화폐에 대해 긍정적 인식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